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많은 둘째 언니입니다. 아, 오랜만에 대낮에 <laughs> 영상을 찍네요. 지금은 한 세 시쯤인데 어, 벌써 해가 지는 것 같은 느낌적 느낌이 드는 것이 과연 겨울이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네요. 이제 오늘은 광화문에서 또 이 올해의 마지막 큰 집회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거기를 나가기 전에 여러분한테 미리 인사를 드리고 싶다는 마음에 이렇게 네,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이천십육 년의 마지막 날 여러분들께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모릅니다. 정말 제가 이 채널의 첫 영상을 올렸던 게 찾아보니까 일월 구일이더라고요. 뭐 그렇게 따지면 정말 꼬박 일 년이 된 거나 마찬가지인 셈인데, 아, 진짜 감개가 무량하네요. 이천십육 년 올 한 해 동안, 어, 저의 채널을 찾아주시고 또 저와 함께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을 보내주셔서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은 이 영상을 그냥 절을 백 번 하고 이제 끝내고 싶을 정도로 그냥 감사한 마음만을 이제 전하고 싶은 기분이 있지만, 그래도 이제 명색이 나름 생각을 좀 해보자 <laughs> 라는 컨셉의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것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것이고, 어, 나름대로 올 한 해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거창하게는 말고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에 이 채널의 키워드는 무엇이었는지 돌이켜보았을 때, 그리고 바라건대 이천십칠 년에는 이제 이런 키워드로 작업을 계속하고 싶다 라는 정도의 이야기를 여러분하고 같이 나누고 싶어요. 제가 잊어버릴까봐 좀 적었는데 <laughs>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 생각많은 둘째언니 채널의 키워드를 한 가지 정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키워드를 떠올리고 계실지 매우 궁금합니다. 제가 생각한 키워드는 뭐 많은 분들 이미 알고 <laughs> 계시리라 생각하지만 바로 도덕입니다. 음, 도덕, 도덕. 혹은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지난번에 영상으로도 다룬 바 있는 도덕적 불안이 아니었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해요. 어, 이 채널을 처음 시작하면서 컨셉은 비교적 스스로에게는 명확했어요. 음, 일상 속의 대화에서는 좀처럼 오래 얘기하기 힘든, 하지만 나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화제에 대해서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고, 그렇게 실컷 생각한 것들을 말로 정리해서 온라인 공간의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다.
라는 게 저의 기본적인 컨셉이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 생각이었는데 이제 올 한 해 제가 해왔던 이런저런 작업들을 쭉 보면서 제가 저의 채널의 구독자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었던 어떤 하나의 커다란 주제는 이천십육 년씩이나 되어서 여전히 도덕에 대해서 고민을 한다는 게 고리타분하게 느껴지거나 촌스럽게 느껴질지도 모르지만 저의 좁은 소견으로는 바로 지금 우리가 자기 자신의 도덕을 고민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체념하고 있는 수많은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굉장히 소중한 실마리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은 아닌가라고 이렇게 거칠게 정리를 해봅니다. 도덕적인 논의를, 도덕에 대한 논의를, 윤리에 대한 논의를 시작하는 것만으로 고리타분한 사람이 되거나 까탈스러운 사람이 되거나 아니면 단지 그 논의를 시작했을 뿐인데 뭔가 완전 무결한 도덕을 요구하는 것처럼 이제 비춰지거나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의구심을 가지고 왜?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까? 이런 시간을 가지고 싶었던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는 물음은 어떻게 돈을 벌면서 살 것인가? 뭐 누구와 살 것인가? 어느 나라에서 살 것인가? 뭐 이런 것일 수도 있지만, 어, 어떤 가치를 마음에 품고 살 것인가? 어떤 부분에 마음의 상처를 입고 어떤 부분을 부끄러워하고 어떤 부분에서 자랑스러운 감정을 느끼면서 살 것인가 라는 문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돈 버는 <laughs> 방법을 가르쳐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떤 도덕을 <laughs> 가지고 사는 것이 가장 나 자신답게 사는 것일까에 대한 고민을 나누는 것은 그래도 여러분한테 돈을 버는 방법을 <laughs> 가르쳐 드리는 것보다는 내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네, 어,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그래서 이천십육 년의 키워드는 도덕 내지는 도덕적 불안이었다고 한다면 이천십칠 년의 생각 많은 둘째 언니 채널이 다루어 보고자 하는 커다란 주제는 아마도 자긍심이지 않을까 합니다. 이제 이천십육 년의 도덕하고 이어지는 건데, 제가 요즘에 베버를 다시 읽고 있는데 이제 그 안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윤리를 독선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비열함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윤리를 독선의 수단으로 이용하는 비열함이라는 표현에 이제 매우 꽂힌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그 사랑하는안드레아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개인의 도덕에 논리가 끼어들 여지는 사실 그리 많지 않으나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편으로 그 개인이 가지고 있는 윤리 내지는 그 개인이 가지고 있는 도덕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배경, 어떤 마음가짐에서 비롯되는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이 그 도덕 자체만큼이나 더 중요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이제 했던 것이죠. 다른 말로 좀 풀자면 이제 세상에는 다양한 개인의 도덕적 실천들이 있는데, 이를테면 페미니즘을 말하는 것도 하나의 도덕이고, 또 어, 오빠가 허락한 페미니즘을 말하는 <laughs> 오빠들도 또 스스로는 하나의 도덕을 실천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계실 텐데, 뭐 그런 방식으로 세상에 옳고 그름을 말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지만 과연 그렇게 말한 자기 자신의 말과 행동에 대해서 스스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지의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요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여간 세상에 이 옳고 그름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저를 포함하여 어, 얘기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실제로 그러한 윤리가 누군가의 고통을 줄이고 또 우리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만들기 위한 그런 도덕인지, 그게 아니면 어, 윤리의 탈을 쓰고 있지만, 옳고 그름에 대한 이야기의 탈을 쓰고는 있지만 사실은 그저 어떻게든 자기 자신의 이익을 챙겨보겠다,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놓치지 않겠다 라는 방향의 결과를 이끌어내기 위한 하나의 허울 좋은 명분인지, 이 두 가지는 굉장히 다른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그 두 가지의 차이는 아마도 어, 자긍심에서 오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네, 이천십칠 년의 키워드를 저는 자긍심이라고 정해봤어요. 세상에 그 언제 어디서 어떤 누군가가 나에게 와서 내가 했던 윤리에 대해서 했던 나의 말과 행동을 가지고 와서 이것이 너의 말과 행동이었지 라고 물었을 때 맞아요. 그것이 나의 가치이고 윤리이고 말과 행동이었습니다 라고 떳떳하게 대답할 수 있을 정도로 스스로의 가치에 대해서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가.
그러한 자긍심은 어디에서 오는가? 한편으로는 아무런 자긍심 없이 어떤 윤리를 그저 자기 자신의 이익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잠깐 빌려오는 명분으로 사용하면서, 하지만 마치 대단한 어떤 도덕가인 것처럼 윤리를 마구 휘두르는 사람들과 대화할 때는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laughs> 등등에 대해서 이천십칠 년에도 이야기를 나누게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하다못해 신년 인사조차도 이렇게 네, 복잡스러운 말들로 여러분의 머리와 마음을 <laughs> 어지럽히는 저를 <laughs> 너무 미워하지는 말아주시고요. 안 그런 분들도 있을 거잖아. 이런 얘기를 기꺼이 자기의 일부로 받아들여 주시는 고마운 구독자분들이 저에게는 많이 계신 것 같아서 그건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하고요. 이천십육 년을 돌이켜보는 여러분의 키워드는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다가오는 이천십칠 년 자기 자신의 마음속에 새기고 항상 되돌아보고 싶은 키워드가 있다면 그것은 무엇일지 여러분의 생각이 매우 궁금합니다. 어, 괜찮다면, 어, 댓글창에 이런저런 말씀을 달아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올 한 해 정말, 어, 유튜브 하기 잘했다 <laughs> 라는 생각을 하게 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과 그리고 애정을 네, 드립니다. 정말 감사해요. 연말 연시는 가족과 함께 뭐 이런 상투적인 말들이 있는데 뭐 요즘에 통하는 말인 것 같지는 않고, 어, 가족들과 같이 게, 보내는 분들도 계시고 또 혼자 보내는 분들, 뭐 친구랑 보내는 분들, 다양한 사정을 가진 분들이 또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보통은 이제 연말연시라고 하는 게 매우 행복함이라는 프레임 속에서 <laughs> 이제 소비되곤 하니까 그 프레임 안에 들어와 있지 않은 이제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은 뭐 저를 포함해서 꽤나 <laughs> 상대적 박탈감 같은 것에 이제 젖어 있기 쉽다고 생각하는데 뭐 그 또한 우리의 하나의 시간이지 않겠습니까? 십이월 삼십일일도 일월 일일도 그 또한 우리의 소중한 하나의 날들이다 라는 정도로 생각을 하면 뭐 스스로에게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정말 감사와 존경을 담아서 새해 인사를 드립니다. 올 한 해 열심히 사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 내년도 함께 이 사회에서 열심히 살아봅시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를 했는데 또 인사를 해야 되네. 하지만 시그니처는 시그니처니까 여러분 그러면 올해도 네, 함께 생각많은 한 해를 보내봅시다.